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집을찾아줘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신축 상가주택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만촌 3동입니다. 이쪽은 굉장히 번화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1층은 상가로 되어 있고 2, 3, 4층은 주택으로 나와 있는 전형적인 상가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디 나와 있는지 아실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는 담티역이 있고요. 왼쪽으로는 만촌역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수성 이편한 세상 2차가 존재를 하고 있고요. 좀 더 나아가서는 수성대학교가 있습니다. 이곳은 학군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 지역에는 주택이 잘 나오지 않는데 오늘 신축 상가주택이 있어서 촬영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신축 상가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코너에 위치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오른쪽에는 4m, 왼쪽으로는 6m 정도 되는 도로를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15m 정도 나가시면 상권이 많이 분포가 되어 있고요. 1층 상가는 지금 현재 공실입니다. 주인 세대 거주를 하시면서 직접 상가에서 운영을 하셔도 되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스타코 플렉스와 롱 브릭 타일, 위쪽으로는 리얼 징크 패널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전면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장방형 토지 모양을 띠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전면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주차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왼쪽으로도 주차를 하실 수 있고요. 상가 앞으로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바닥은 에폭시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상가는 지금 두 개 호실로 되어 있고요. 중간을 구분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왼쪽 한 개 호실, 오른쪽 한 개 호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통으로 사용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주인 세대 거주하시면서 상가를 직접 운영하실 수 있는 조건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화장실도 잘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건물은 관리하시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1층에 상가 2개 호실, 2층 포룸, 3층 포룸, 4층에 주인세대 한 세대가 거주를 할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총 호실은 5개 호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주인세대 공실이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진입을 하게 되시면 왼쪽에 CCTV 4채널 동작을 하고 있고요. 계단 호실을 이용한 작은 창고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TK 엘리베이터 8인승 설치가 되어 있고요. 4층까지 이어집니다. 대리석 계단과 오른쪽에는 롱브릭 타일로 아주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2층을 올라왔습니다. 2층은 포룸 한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지역은 학군 때문에 가족이 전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포룸으로 구성이 된 것 같습니다. 2층 단독으로 포룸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3층도 단독으로 포룸 사용 가능합니다. 주인 세대는 복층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2층, 3층 모두 공실이고요. 전세를 놓으신다면 3억 이상은 충분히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자, 4층까지 올라왔습니다. 엘리베이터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자, 주인세대 공실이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전실 부분이고요. 띄움 시공이 된 간접 조명 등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폴리싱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템마보드 굉장히 예쁩니다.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터치 형식으로 여는 방식입니다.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아주 예쁘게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체를 둘러보시게 되시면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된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쪽으로는 템바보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TV 설치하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 여기가 거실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실 부분 벽대벽 구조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소파도 3, 4인용까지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 되겠고요. 앞쪽으로 이중창으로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남향 배치이기 때문에 채광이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쪽에 소파를 두시면 아주 적당한 공간이 탄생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에어컨 잘 들어와 있고요. 주인 세대가 굉장히 넓습니다. 4층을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이 되겠고요. 복층 공간까지 존재를 합니다. 자, 일자형 주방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냉장고 2대 들어갈 공간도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고요. 불투명 유리로 시공이 된 중문을 여시게 되시면 안쪽으로 세탁실 공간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세탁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위쪽으로 빨래 건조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하시고 바로 빨래를 건조하실 수 있는 동선이 나오겠습니다. 인덕션 3구와 후드, 개수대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은 블랙으로 되어 있으며 하부장은 화이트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일자형 주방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냉장고 이쪽에 두 대를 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식탁은 이 공간에 두시면 적당한 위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른쪽은 실질적인 주거 공간입니다. 가기 전에 공동욕실이 있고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요즘 건축 기술이 나날이 발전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게 욕실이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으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 부분이 안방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창이 양측으로 나와 있습니다. 채광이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 픽스 창호는 소방창입니다. 이쪽 편에는 이중창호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제품은 LG 하우시스 제품이 들어와 있습니다. 에어컨은 삼성 제품이 들어와 있고요. 안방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가구 배치하시는데 굉장히 용이하실 듯 합니다. 중문 한 개 여시면 드레스룸 공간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시스템장 한 개 넣으시면 좋은 드레스룸 공간이 탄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협소한 면을 조금 살려서 부부 욕실을 만드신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샤워를 하시면 되실 것 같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창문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명도 굉장히 예쁘네요. 자, 앞방 공간을 보셨다면 두 번째 방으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계단 때문에 약간 협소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중창호 깨끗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작은 방이지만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와 있습니다. 다운라이트 굉장히 예쁘게 들어와 있고요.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시기 손색이 없으실 듯 합니다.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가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1층 구조는 욕실 2개, 방 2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복층 공간이 남았습니다. 하이라이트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원목 계단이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복층 공간이 굉장히 넓더라고요. 자, 복층 공간까지 다다랐습니다. 복층 공간이 서서 이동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높고 넓습니다. 문 한 개 여시면 옥상 공간으로 이어지고요. 옥상 공간은 조금 협소합니다. 자, 다락 공간이 굉장히 넓죠. 이 공간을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듯 하고요. 서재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듯 합니다. 안쪽까지 방이 마련된 모습이고요. 자, 이 공간은 세 번째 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작은 욕실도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또 방이 있습니다. 네 번째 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에어컨도 잘 들어와 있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이 안쪽까지 짜투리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문 한 개 여시면 여기서도 옥상 공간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총 구조는 방 4개, 욕실 3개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옥상 공간에서 건물 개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옥상 공간까지 다다랐습니다. 옥상 공간이 다락 때문에 굉장히 협소합니다. 옥상 공간은 거의 사용하시지 못하실 것 같습니다. 매매가 25억이고요. 융자는 11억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보증금은 4억 7천이 되겠고요. 주인세대 거주 조건입니다. 주인세대를 전세를 놓으시면 인수가가 조금 더 줄어들겠죠. 현재 주인세대 거주 조건으로 인수가는 9억 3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월 수익은 375만 원이 되겠고요. 수익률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희소성이 있는 상가주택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 주변으로는 신축 상가주택이 제가 찾아볼 때는 첫 번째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신축 상가주택이 나오지 않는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으로 달구벌대로가 존재를 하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담티역, 왼쪽으로 만촌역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수성대학교가 있고요. 범사 만삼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대구 학군의 메카입니다. 그만큼 여기는 희소성이 있는 지역이 되겠고요. 앞으로 지가는 계속 우상향을 할 것으로 저는 예상해 봅니다. 지금은 많이 비쌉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 가격에 나갈까 싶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정말 저렴한 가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계속 부동산은 우상향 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이 비싸다고 생각이 될 수 있으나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니까요. 자, 오늘 옥상 공간을 마지막으로 촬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